앞에 보시는 이 약초는 짚신나물이라고 하는 겁니다. 뿌리가 상당히 강하고 튼실합니다. 작년에 자랐던 부분이 이렇게 줄기가 남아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위에 이렇게 다시 줄기를 만들어서 올라온 나물입니다. 이 나물이 바로 짚신나물입니다. 선학초, 신선이라고 하는 말이 들어갔죠. 신선, 그리고 학 이런 말이 들어갔는데, 그만큼 몸에 좋다는 거죠. 요 짚신나물은 옛날에 짚신 뭐 신고 가다가 짚신에 잘 걸린다 뭐 이런 의미로도 사람들이 불렀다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. 이 짚신나물은 양지꽃이나 가락지나물, 뱀딸기와 굉장히 흡사합니다. 요 짚신나물은 고혈압 환자들에게는 약간 좀 적은 양이 필요하고요. 이 짚신나물은 배추나 상추보다 단백질이 굉장히 많습니다. 4배나 되고요. 또 섬유질은 15배, 회분은 6배, 당질은 4배, 비타민C나 철분도 굉장히 많은데요. 비타민C가 13배, 철분은 10배나 되는 굉장히 영양분이 많은 약초이면서 바로 산나물이 되겠습니다. 설사나 소화불량에 도움되고요. 봄이나 초가을에까지 나물이나 또 볶음밥 재료에 넣어서 드시면 됩니다. 또 국을 끓여 드시면 술독을 풀어준다고 합니다. 잎은 심장 운동을 강화시켜 주고요. 이것은 독이 없고요. 아주 평한 성질입니다. 또 간이나 또 비장, 폐에 먹으면 들어가게 되고요. 아주 좀 씁쓸하고 떫은 맛이 있습니다. 요 선학초가 항암작용이 아주 탁월합니다. 그래서 이 암이 나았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이 들려오는 그런 아주 좋은 나물이 되겠습니다. 고혈압이나 위궤양, 암 치료에 탁월하고요. 염증을 없애주고요. 부작용이나 독성이 없는 아주 좋은 나물이 되겠습니다. 또 지혈작용이 있고요. 또 정력에도 도움되는 그런 나물입니다.
예, 약으로 드실 때에 7, 8월 개화 시기에 요걸 채취해서 그늘에 말려서 또 30 내지 60g을 가지고 물에 달인 다음에 하루에 두세 번 복용하시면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. 또 요 선학초로 효소를 담기도 하고 요 효소를 담아서 또 다양하게 음식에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. 이 짚신나물이 인터넷을 뒤져보니까 생각보다 굉장히 비싼 가격입니다. 생초가 2kg에 6만원 정도 한다고 합니다. 굉장히 비싼 나물이죠. 예, 그만큼 항암 효과가 뛰어나고 몸에 좋습니다. 암덩어리를 적게 만들어주고 또 치료한 사례들이 굉장히 많이 발표되는 것이 바로 이 짚신나물 선학초가 되겠습니다. 예, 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이 대구 근교 산인데 사람들 등산을 많이 하는 곳입니다. 바로 그 초입입니다. 등산하는 입구에 길 주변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그 입구니까 이게 임야 주인이 사실 없죠. 예, 그래서 요 주변에 길에 이런 짚신 나물들 많으니까요. 예, 채취해서 나물로 또 차로 또 약으로 드시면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. 예, 오늘 선학초 짚신나물 소개해 드렸습니다. 잘 보시고 항상 이 나물이 확실한지는 뿌리까지 캐보시면 잎은 비슷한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그러니까 뿌리까지 캐서 확인하시면 나물 공부가 쉬워집니다. 이렇게 해서 제가 나물로도 먹어보고 또 여러분에게 맛이나 모든 것들을 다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